실패, 실패. 다시 준비해야 되겠네. 자, 11페이지. 다항식의 곱셈.
뭐야? 5, 4,
전개하는 거 알죠? 그쵸?
터진다.
전개하는 거니까 해보시면 되고요. 곱셈에 대한 성질, 곱하기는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. 다항식일 때도 마찬가지다. 곱하기는 결합 법칙도 성립한다. 결합 법칙이 뭐라고? 곱하기를 연타로 한 거야. 이때 앞에 거 먼저 곱한 거랑 뒤에 거끼리 먼저 곱한 거랑 같으면 결합 법칙이 성립하는 거다 이랬는데, 곱하기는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. 다항식일 때도 성립한다. 그리고 곱하기와 더하기는 그 순서로 돼 있으면 분배 법칙이 성립한다. 순서가 바뀌면 곤란하다. 그리고 3번에 있는 곱셈 공식 외워오라 그랬죠?
네.
외웠니?
네?
외웠어?
네.
확실해? 시험 본다. 1번! 완전 제곱식이라 그러죠. 완전 제곱식.
근데 이거 안 외워도 풀 수 있잖아요.
뭐?
안 외워도 풀 수 있잖아요.
안 외워도 풀 수 있어?
네.
무슨 말인지 모르겠네.
막 A, B, A 더하기 B.
아, 안 외워도 풀 수는 있겠죠. 대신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. 남들은 시험 볼 때 1시간 동안 20문제 풀 때 넌 5문제 풀겠죠.
왜요?
자, 1번 완전 제곱식이죠. 2번 합차 공식.
자.
이거 외우는 거 아는 거예요, 그쵸?
네.
3번 x에 대한 1차식 두 개를 곱한 거예요.
알아요.
전개한 거예요.
네.
알고 있죠?
네.
4번은 x의 계수가 뭔가 붙어있는 경우도 있고, 이것도 알고 있죠?
세제곱이요.
5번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전 3개짜리 완전 제곱이에요.
오.
이거 처음 보나?
네.
요거 해주시겠다. A 더하기 b는요, 제곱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2ab예요.
더하기 2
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은요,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다가 2ab, 2bc, 2ca 이렇게 된다.
B 제곱 C 제곱 2 A C. 오.
오케이? 왜 이렇게 되냐고? 전개해보세요. 전개해보면 이렇게 나. 못 믿겠어?
아니?
직접 해보세요. 그러면 못 믿겠어? 직접 해보세요. 믿으면 외우세요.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의 제곱,
쌤 막, 아니, 네.
A 제곱 B 제곱 C 제곱 D 제곱
A제곱, B제곱, C제곱, D제곱 한 다음에 더하기 2A,
A, C,
B E B D D
B, 2B, C, 2C, D, 2D, A.
그지요?
끝일까?
아니요.
뭐가 있어야 될까?
A,
맞아요. 2AC가 있어야 돼요.
B, D는요?
또 E, B, D도 있어야 되죠.
B, D.
끝이야?
오. 아니요?
끝 아닌가?
4, 4.
이거 확실하게 끝이야?
아니요.
또 있어 누구?
잠깐만요. 4, 3, 2, 1, 2면 까, C, 아니, 4, 3, 2면 12.
다 있는 것 같은데.
끝났습니다.
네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있으면 돼요.
선생님, 근데요. 이 위에 두 번째 거에서요. A 더하기 B 마이너스 C면 어떻게 돼요?
C 대신에 다 마이너스 C 넣어주면 되죠. 그치? 그럼 어디가 바뀌겠어?
C 들어가네.
2, C.
여기 부분이 마이너스가 되고 여기 부분 마이너스.
맞아.
위에 것도 마찬가지예요. A 마이너스 B는 B 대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B를 넣는 거예요. 그럼 여기는 안 바뀌고 여기가 바뀌는 거죠.
뭘?
어려워?
네.
이거 외울 수 있어 없어?
없어요.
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의 완전 제곱 할 수 있어 없어? 할 수 있어요.
있어요.
있긴 하지만
이게 완전 제곱의 곱셈 공식이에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외울 수 있어요.
We can do it.
6번 완전 세제곱.
세제곱. 아, 이거
자, 완전 세제곱 보여드릴게요. A 더하기 B의 제곱은요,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이고요.
A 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 제곱.
A 더하기 B의 세제곱은요, A의 세제곱 더하기 3A제곱 B 3AB 제곱 B3승 이렇게 돼요.
A 세제곱
다음 A 더하기 B의 4승은요,
이게 뭐야?
A 4
A의 4승 4A 3승 B 6A 제곱 B제곱
4
뭐야 이게?
4A B3승 B4승 이렇게 되고요. A 더하기 B의 5승은요, A의 5승 더하기 5A 4승 B 10A 3승 B제곱 10A 제곱 B의 3승 5A B의 4승 B의
A 5 4 5 2 4 B 2 경승 제곱 10 A 2 B 대승 5 A B 4승 B 5승.
5승.
아, 선생님 천재들 어떻게 이런 거 다 외우고 있냐?
오래 하셨습니다.
이건 외우는 게 아니거든요. 이거는 계수의 법칙이 있어요.
오.
요 계수의 법칙에 대해서는 확률 통계에 가서 배우게 돼요.
이해하는 거예요.
지금은 그냥 구경만 해놓으면 된다. 계수만 따서 볼게요. 1, 2, 1. 양쪽엔 1 써줘 이렇게. 여기는 얘네들을 더해주는 거야. 3 더해줘서 3. 오케이? 양쪽에 1 써주고요. 더하세요. 4. 더하면 6. 더하면 4. 양쪽에 1 써주고요. 더하면 5. 더하면 10. 더하면 10. 더하면 5 이렇게 쓰는 거예요.
할 수 있겠어? 다음 거?
네.
요걸 우리가 전문 용어로 파스칼의 삼각형이라고 한다.
파스칼 만든 거예요?
너네들이 고등학교 때 배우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지?
네. 파스칼이 만든 거예요?
이게 지금 외울 필요는 없어요.
없어요.
선생님이 알려주는 건 뭐냐면, 알려주고 싶은 건 뭐냐면 요 순서대로 간다.
A 3승.
요 순서. 요거 패턴 봤죠, 그쵸? 맨 처음에 A 4승이 나오면 그 다음에는 A 세제곱 B. A는 차수가 하나 줄어들고 B는 차수가 하나 늘어나. 얘들 전부 다, 이 항들이 전부 다 A와 B에 관한 4차 항이야. A 더하기 B의 4승을 하면요, A, B의 3차 항이 나올 수가 없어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A 더하기 B의 5승을 하면 A, B에 관한 4차 항 밑으로는 나올 수가 없다고. 다 A, B에 관한 5차 항이라. 뭔 말인지 알겠지? 이해돼?
네.
어.
신기하다.
요거는 무조건 외워야 돼요. 자, A-B의 3승은
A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B 마이너스 3AB 제곱.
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B, 여기 플러스 A 플러스 3AB 제곱, 다음에는 마이너스 B3승.
마이너스
외울 수 있겠어? 이해되니? 다음
아, 뭔지 알겠어요.
6번이 그래서 전개 공식, 완전 세제곱 공식이고요.
제곱이니까. 위에 마이너스.
다음 7번은
7번은 A 마이너스 B, A 플러스 B.
본 적 있어? 그건 외우시는 거예요. 전개, 그렇게 생긴 애를 전개하면 이렇게 돼.
오, 나옴.
이거
처음 보지? 외울 수 있겠어?
오.
A3 플러스 B3?
7번하고 7번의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건 뭐가 틀려?
그 앞에 거.
마이너스.
앞에 거는 A 더하기 B에다가 뒤에가 가운데가 마이너스고요.
1.
뒤에 거는 앞에가 마이너스고 뒤에가 가운데가 플러스죠.
오. 오.
외워야 돼요. 8번 x 더하기 A, x 더하기 B, x 더하기 C 1차항식 3개 곱한 거예요.
네.
전개하면 x에 관한 몇 차식이 되겠다?
3차식.
3차식이 되겠다. 3차항 계수는 1, 2차항의 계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, 1차항 계수는 ab, b, c, c, a.
그렇지. A, B, B, C. A, B, B, C, C.
상수항은 a 곱하기 b 곱하기 c.
A, B, C, C. 어렵다. 이거 다 외워야 돼요?
네, 다 외워야 돼요. 이게 완전 기본이에요. 9번, 10번 별표 5개.
네.
9번, 10번.
9번, 10번이요.
9번. 9번의 특징은 이거예요. 선생님 여기다가 두 개의 완전제곱, 세 개의 완전제곱, 네 개의 완전제곱 했죠. 그쵸?
네.
두 개의 제곱, 두 개의 세제곱, 두 개의 네제곱, 두 개의 다섯 제곱 했죠. 그쵸? 세 개짜리를 세제곱하는 건 없어.
세 개짜리 세 개.
다시 한번. 두 개짜리도 제곱하고 세 개짜리도 제곱하고 네 개짜리도 제곱하는 건 있는데 세 개짜리를 세제곱하는 건 없다고.
어,
그거 곱셈 공식이 아니에요.
그건 뭐예요?
세 개짜리의 세제곱은 유일하게 요 공식에만 나와. A3승, B3승, C3승이잖아. 뭔 말인지 알겠지? 그러니까 어떤 문제에서 문자가 세 개가 나왔는데 세 개 다 세제곱이면은 이 공식이라고.
음,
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요 공식을 외워주셔야 된다. 알겠니?
예.
다음 10번. 10번은 이제 2번에 있는 합차 공식하고 연결되어 있는 건데요. 이거 모르는 아이들이 꽤 많아요. 오케이? 고3이 돼도 모르는 경우가 많다. 전개 공식을 잘 눈에 넣어놔야 된다. 왜냐하면 전개 공식을 모르면 인수분해를 못하니까.
음, 네.
뭔 말인지 알겠지? 여기 있는 거 10개 외우는 거 숙제.
아,
다음 시간에 테스트 볼 거고요. 숙제는 어디 보자. 어디까지 할까? 15페이지까지 필수 유형 2, 3, 4, 5 예습해옵니다.
예, 예습이면 풀어오는 거예요.
네, 풀어보세요.
네.
알겠지?
쌤 노트.
예습해오는 거 숙제고요. 오늘의 배운 데는 여기 10페이지까지니까 거기 문제 1-2랑 1-3번 해오시면 되겠네요. 뭔 말인지 알겠죠?
네.
그리고 앞에 나눠준 거 그거 두 장씩. 오케이?
노트. 쌤 노트.
노트 주지.